디스코 팡팡 소시지 박세랑 그림책. 아잉 뜨거 뜨거.
누구나 뽀득뽀득 소세지를 좋아하지요. 와우! 오동통한 몸매에 탄탄한 근육이 절묘하게 섞여있군. 소시지 학교에서 뽀득이는 몸짱 소시지로 인기가 아주 많아요. 동네에서 엄격하기로 유명한 소시지 학교는 최상의 소시지가 되기 위한 수업들로 몹시 바빴어요. 허걱, 숨막히는 소시지들의 일과를 한번 살펴볼까요?
뛰어, 뛰어. 늦었다.
숙제 안 챙겼어.
뭘 봐? 피곤해.
배고파.
일찍 일어난 소시지가 입맛을 잡는다.
아침 운동을 2시간씩 하면 하루 종일 어떻게 공부하나요? 숙제하느라 3시간밖에 못 잤어.
뽀득이는 이 모든 수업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1등 소시지예요. 소시지들은 공부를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 직업이 정해지는데요. 최상위권, 부대찌개용 소시지. 뜨끈한 사골육수 속에서 호화로운 목욕생활. 상위권, 야채볶음용 소시지. 야채들의 시중을 받으며 안정된 생활.
케첩 좀 뿌려줄래? 넵.
중상위권, 김밥용 소시지. 두툼한 쌀밥옷이 멋있으나 여름엔 최악.
우와, 덥다 더워. 꽉!
중위권, 피자빵 소시지. 끈적한 치즈와 질퍽한 토마토 소스가 몹시 지저분함.
찝찝해.
하위권, 계란말이용 소시지. 매일 처절하게 부서져야 함.
왜?
최하위권, 핫도그용 소시지. 꼬챙이에 찔리는 극심한 아픔.
으악! 똥꼬 살려!
소시지들의 목표는 대부분 부대찌개용 소시지가 되는 것이었지만 뽀득이의 꿈은 달랐어요. 그건 바로
그러니까 내 꿈은
춤추는 댄서가 되는 것이었죠.
Oh yeah!
뽀득이는 남몰래 꿈을 키워나갔어요.
짜짜짜 허이 허이 허이. Oh yeah!
아침 일찍 일어나 온몸을 흔들흔들 위로 찌르고 아래로 찌르고
짜짜짜짜 허이 허이 허이. Oh yeah! 짜짜짜짜.
모두가 잠든 밤엔 그토록 좋아하는 디스코를 추며 하루를 끝냈지요.
어느 날 소시지 학교에 새로운 선생님이 오셨어요.
Buongiorno, 안녕. 난 이탈리아에서 날아온 비엔나 소세지란다.
비엔나 선생님은 요란한 패션과 수상한 말투 때문에 아주 튀어 보였어요.
아니, 문어야 소세지야?
비엔나 선생님의 수업은 자유로웠어요.
각자 하고 싶은 것들을 가지고 자리에 앉아주세요. 어서, 어서, 어서. 오호, 넌 어쩜 소세지를 가지보다 크게 그렸니? 엄청난 재능이군.
아잉, 부끄러워요.
진짜 잘 그려네. 저, 부럽다.
You can be the champion.
어머나, 우리 교실에 웬 꾀꼬리가 있었네.
Dreaming forever.
한 옥타브 더 높게 소리 질러! 겨우! 라벨라, 넌 어쩜 피부가 그렇게 좋으니? 연기 연습도 꾸준히 해볼까?
와우, 부럽당.
어머나, fantastico. 이렇게 몸이 쭉쭉 늘어나는 소시지가 있다니. 빨래 뜨거운 티켓을 선물로 줄게요.
그러던 어느 날 비엔나 선생님은 퇴근길에 아주 멋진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어요.
와우! 어머머머머! Fantastico! 저렇게 춤을 개성있게 추는 소세지가 있었다니. 아니, 너는 전교 1등 뽀득이 아니냐?
아, 저 여기서 춤추는 거 비밀로 해주세요. 부모님이 반대하실 게 뻔하거든요.
도대체 왜 반대하실까나?
그게요.
뭐라고라고라. 넌 1등급 소세지야. 춤이고 나발이고 당장 때려쳐! 넌 무조건 부대찌개가 될 운명이라고. 빨리 가서 공부해!
디스코를 추고 싶은데. 후히.
비엔나 선생님은 마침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선생님의 가장 절친한 친구인 핫도그 소시지에게 뽀득이의 디스코 영상을 보냈답니다. 핫도그 소시지는 학창시절에 반에서 늘 꼴찌였지만 지금은 방송국에서 최고로 인기 많은 감독으로 일하고 있었거든요.
요것 봐라! 대단한 열정이야. 춤추는 소세지라니!
핫도그 소세지는 뽀득이의 열정적인 춤 영상을 보고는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뽀득이를 주인공으로 한 음료수 광고를 찍기로 마음먹었지요.
짱! 아니, 소세지가 TV 광고라니.
촬영 당일. 레디? 액션!
오늘도 한번 뛰어볼까? 아싸! 춤짱은 너였나? 훗! 고기 오빠 짱! 이야! 재성 언니 멋있다!
후, 세상엔 나보다 춤 잘 추는 것들이 너무 많잖아. 역시나 나는 공부해서 부대찌개나 돼야 할 운명인 걸까? 춤 못 추겠어요.
잔뜩 풀이 죽은 뽀득이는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쏙 숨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어디선가 우렁찬 함성과 함께 박수 소리가 들려왔어요.
디스코 팡팡 팡팡팡 팡팡팡 디스코. 우주 최강 뽀득이! 멋지다 멋져.
기운내.
비닐봉지 찢어먹은 댄서 뽀득이 파이팅! 아빠 왔다.
엄마도 왔다. 다음 날 학교에 갔을 때 많은 소시지가 뽀득이를 응원했지만 색안경을 낀 채로 뽀득이를 나무라는 소시지도 있었어요.
야야, 뽀득이도 CF 광고 찍었다며? 이야.
춤추는 소세지는 진짜 진짜 처음이네.
뽀득이 너무너무 멋져!
춤추는 소세지가 웬 말? 완전 허세인 거 아니야?
뭐야? 1등급 소시지가 공부할 생각은 안 하고 뭐? 저 옷차림 봐라 저거. 너 이리 와!
맘마미아, 어머머머머, 교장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뽀득이는 우리 소시지 학교를 빛낸 영광스러운 댄서라고요. 오, 맘마미아. 뽀득이의 열정에 자극을 받은 소시지 친구들은 저마다 하고 싶은 일들을 찾기 시작했어요. 싹둑싹둑 헤어 디자이너도 되어보고요. 뚝딱뚝딱 멋진 건물도 지어보고요. 쓱쓱쓱 자유롭게 그림 그리는 아티스트도 꿈꾸고요. 그리고 멋진 피아니스트의 꿈도 꾸었어요. 야호! 소시지들은 이제 세상을 향해 도전장을 내미게 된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감독님. 감독님은 꼬챙이에 찔릴 때 똥꼬가 아프지 않았나요?
무슨 소리! 속이 뻥 뚫리면서 스트레스가 확 풀리던데? 야호!
평생 부재료를 살아오신 계란말이 속 처절하게 부서진 소시지 씨. 본인의 삶에 만족하십니까?
뿌잉뿌잉! 계란말이를 돋보이게 하는 인생으로서 난 만족!
뽀득이 부모님은 뽀득이가 춤추는 걸 처음부터 반대할 생각이셨습니까?
아니올시다. 난 지금 부대찌개용 소시지로 살고 있는데.
종일 찌개 속에서 목욕하는 것도 그 적성에 맞아야 한다고.
그렇다면 앞으로의 다짐은 어떻게 되십니까?
하하하하, 우리 뽀득이가 하고 싶은 걸.
이제부턴 늘 응원해 줄 거예요.